두 볼에 깨어나지 않게 입맞춤을 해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오늘도 내일도 다음 날에도 나 그대만을 오직 하나만을 사랑한다고 말할게요. 눈 감아도 눈을 뜰 때도 우리들 서로가 잠시를 떨어져 있어도 그대라는 사람으로 행복해져요.
사랑한다, 은비야.
한 가지만
사랑해요. 사랑할 거예요.
늘 같이 있어줘요. 영원보다 긴 시간 동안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오늘도 내일도 다음 날에도 나 그대만 오직 하나만을 사랑한다고 말할게요.
사랑한다. 진짜.
눈 감아도 눈을 뜰 때도 우리들 서로가 잠시를 떨어져 있어도 그대라는 사람으로 행복해져요.
바로 일 년 전에 뮤지컬 꿈도 꾸지 말라. 자기가 홍제이라나 뭐라나.
잠깐, 너 그때 그 한강 그 청승?
그
너 내가 진짜 홍재이면 어떡할래?
홍제이, 홍제 하세요. 그 그지 깽깽이 홍제이. <laughs> 저는 배강이 할게요. 배강이.
이번에 한상원 선배 극단에서 하는 창작 뮤지컬 공모에 내 작품 내려고 그러는데 내 작품의 음악 그 네가 맡아라.
대신 조건이 있어.
야, 네가 데리고 오는 배우면 나야 thank you지.
신인.
신인?
마음에 두시던 배우가 작곡가랑 친해져서 실력도 안 되는데 주연자를 꿰찬 사람. 나 그 정도는 아는데 뭐 틀렸나요?
더블 캐스팅 할 거야. 그 애한테 가르쳐주면 돼. 나랑 더블 캐스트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.
배강희 선배님하고 더블을 한다고요?
네가 나를 잊었다면 그건 거짓말이야.
정리했기 때문에 돌아왔어.
제이야, 어젯밤에 홍재희랑 여기 왔었니?
네. 아.
나 홍재희 사랑해.
괜찮아. 힘내.
청담동 구미호 제작을 내년으로 넘기고 몬티백작을 먼저 하는 거야.
끝났다.
청담동 구미호 엎어졌다고!
후회 없으시겠어요?
후회 안 해.
뭐라고요?
청담동 구미호 올리게 할 거라고. 같이 가기로 한 길이잖아. 끝까지 같이 가야지. 청담동 구미호 사십억.
사십억 지르는 거니까 나도 조건 하나 걸어도 되지?
그건야 말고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사람 붙여주기 전엔 나 안 해.
선배님의 스탠바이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그럼 뭐 때문에 고은비를 잘라라 마라.
어이, 뮤지컬 처음부터 안 한다고 했으면 됐잖아.
이 모든 걸 담아 음악을 만들고 너를 노래하겠어. 이 설레임으로 내게 노래하겠어 사랑한다고.
눈 좀 붙일 걸 그랬다.
두 손에 전해져 오는 너의 심장 소리에 yeah, 아직 내게 못다한 말들이 남아있는 걸 이 노래로 들려줄게. 꼭 너만 오직 너만을 위한 나의 진심으로 만든 이 노래. 너를 노래하고 싶은 내 마음을 너에게 속삭이고 싶던 그 말들을.